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. 나수지입니다. 어, 이 영상 지금 클릭하셨다면 이티에프에 관심 많은 분들이겠죠. 저도 이티에프로 제 자산의 어, 많은 부분을 투자를 하고 있고, 그만큼 이티에프가 투자 도구로서 좀 편리한 점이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앞으로 ETF 시장이 커질 것 같고, 어, 그래서 앞으로 이런 ETF 영상 지금 보시는 분들이 많아져서 제 영상 조회수도 어쩐지 잘 나올 것 같고, 그래서 이렇게 ETF 영상을 파고 있는데요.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든 거죠. 이렇게까지 ETF 시장이 커질 거라는 걸 확신한다면 그냥 요 ETF 시장과 함께 성장할 곳에 투자하면 되지 않을까. 지금 내 자산에서 수익을 떼가는 회사, 이 회사들에 투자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죠. 그래서 오늘은 이 이티에프의 시장의 성장세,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ETF 투자를 늘리면 늘릴수록 돈을 벌어가는 기업들은 어디가 있을지 좀 알아보겠습니다. ETF 시장은 국내외 자산운용사들이 지금 가장 주목하는 시장입니다. 일단 국내부터 한번 볼게요. 이천이 년에 국내에 처음 이티에프가 상장을 했는데 이 지난주에 상장 종목 수가 오백 개를 넘었습니다. 그리고 뭐 순자산 총액, 그러니까 주식으로 치면은 시가총액과 비슷한 개념인데 요 순자산 총액도 육십이 조까지 늘었고요. 이천십육 년 말부터 올해 팔월까지 이렇게 쳐도 한 최근 오 년 동안 ETF 시장이 평균 이십 퍼센트 정도 빠르게 커진 겁니다. 이런 추세는 한국 밖으로 눈을 돌려도 마찬가지인데요. 지난 십 년 동안 세계 이티에프의 순자산 총액 얼마나 늘었나 봤더니 연평균 십구 점 이 퍼센트 커졌습니다. 물론 뭐 순자산 총액이 커졌다는 게 뭐 순수하게 새로운 자금이 매년 뭐 이십 퍼센트씩 더 들어왔다는 의미는 아니고요. 뭐 예를 들어 일억이 들어온 이티에프가 십 퍼센트 올랐다고 치면 이 이티에프에 들어온 돈이 늘지 않아도 순자산 총액이 십 퍼센트 늘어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요걸 좀 발라보면 어, 세계 ETF 순자산 총액이 매년 십구 점 이 퍼센트 정도 늘었는데 요 중에서 대략 한 팔 퍼센트 포인트 정도는 주식이 오른 영향이고 한 나머지 십일 퍼센트 포인트 정도가 이 새로운 자금이 들어온 영향입니다. 그럼 이렇게 ETF 시장이 커지는 건 좋은데 그러면 요 돈들이 어디서 들어왔냐, 요게 중요하겠죠. 많은 자금들이 뮤추얼 펀드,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아는 뭐 개인 투자자 대상의 공모 펀드에서 옮겨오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미국 공모 펀드에서는 이천십오 년 말부터 꾸준히 자금이 빠져나가는 대신에 뭐 이티에프에는 자금이 계속 꾸준히 들어오고 있죠. 뭐 이유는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계속 엄청나게 <laughs> 많이 이야기했던 것들이에요. 일단 시장에 상장해 있으니까 펀드보다 실시간으로 거래하기도 편하고, 어, 투자하는 종목도 하루 단위로 거의 실시간으로 볼 수 있고, 뭐 수수료도 싸고, 그러면서 주식과 비교하면 좀 적은 돈으로 분산 투자, 포트폴리오 투자할 수 있고, 뭐 이런 점들이죠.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완전히 단순히 투자자들이 공모펀드에서 이티에프로 넘어가고 이런 게 아니라 아예 운용사들이 나서서 이 공모펀드 자체를 액티브 이티에프로 전환을 해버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공모펀드 원래 있었던 걸 그냥 투자자들의 동의를 얻어서 주식시장에 상장을 하는 느낌인 거죠. 그러니까 지난주에 나온 좀 최근 뉴스인데 제이피모건이 자기들이 운용하고 있는 펀드 네 개를 어, 이 투자자들의 동의를 얻어서 active 이티에프로 바꾸겠다. 그래서 한 내년쯤에는 이 펀드를 아예 종목이 매일매일 다 들여다보이는 active 이티에프로 바꿔버리겠다라고 했습니다. 이 제이피모건 네 개 펀드에 들어가 있는 자산이 한 백억 달러, 그러니까 한국 돈으로 치면 한 십일조 정도거든요. 그러니까 작지 않죠. 그러니까 지금 제이피모건이 운용하는 뮤추얼 펀드 자금이 한 팔천구백구십억 달러 정도인데 백억 달러니까 한 구분의 일 정도를 active 이티에프로 완전 옮기겠다는 거니까요. 근데 이렇게 옮기는 게 제이피모건이 처음도 아니고 사실은 이전에 뭐 기네스 애킨슨이라는 운용사, 그리고 디멘셔널 펀드 어드바이저라는 곳도 이 자기네가 운용하고 있던 뮤추얼 펀드를 바꿔서 이티에프로 상장을 했습니다. 한국에서도 뭐 기존 액티브 투자 하우스인 뭐 신영, 그리고 에셋플러스, 메리츠 이런 것들도 이 active 이티에프를 내놓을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근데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고민을 좀 해봐야겠죠. 그렇다면 공모펀드가 이렇게 쪼그라들고 이티에프가 늘어나는 게 운용사한테 정말 좋은 걸까요? 그냥 왼쪽 주머니에서 돈 빼가지고 오른쪽 주머니에 넣는 거 아닐까요? 아니면 한 발 더 나아가서 그동안 요 공모펀드가 컸을 때는 펀드 매니저랑 운용사가 이제 운용 성과와도 사실은 상관없이 뭐 비싼 수수료 받아가면서 운용사 입장에서는 뭐 배불리 먹고 살았는데, 이제는 아무리 active 이티에프지만 이 펀드에 비해서는 운용 보수가 저렴한 ETF 시장에서 장사를 해야 되는 거니까 오히려 이 운용사 수익에는 불리한 거 아닌가 하는 거죠. 사실 운용사들도 처음에는 좀 이런 고민이 많았습니다. 뭐 공모펀드보다 이티에프를 강조하고 확장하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좀 고수익 비즈니스에서 저수익 비즈니스로 앞장서서 전환하는 꼴이거든요. 근데 뭐 기업의 실적을 간단하게 표현해서 P와 Q의 함수다라고 생각하면 이게 좀 표현이 어렵지만 결국 뭐 P, price, 그래서 가격 곱하기 Q, quantity, 그래서 양이 이걸 곱한 게 결국 실적이라고 보는 거죠. 그럼 제일 좋은 거는 가격이랑 양이 둘 다 올라가면 제일 좋고, 어, 둘 중에 하나라도 늘면 좋은 건데, 이 공모펀드에서 이티에프로 전환하는 거 요것만 놓고 보면 운용사들은 P는 조금 낮아졌지만 Q가 엄청나게 빨리 늘면서 이 전체 실적이 좀 좋아지는 그림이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렇다면 요 Q가 언제까지 성장할 수 있을 거냐, 이거는 신한금융투자 보고서 추정인데요. 어, 보수적으로 아까 세계 증시가 매년 오 점 오 퍼센트 성장하고 아까 과거 십 년 동안은 매년 팔 퍼센트 성장했다고 말씀드렸죠. 그러니까 좀 낮춰서 잡은 거고, 그리고 뭐 지난 십 년 동안 이티에프로 한 자금이 연평균 십일, 십이 퍼센트 정도 유입됐는데 요걸 깎아서 뭐 한 연 팔 퍼센트만 성장한다고 잡아도 매년 시장 자체가 한 십삼 퍼센트 늘어난다는 거죠. 근데 이 ETF 시장이 최근 십 년이 아니라 최근 삼 년 동안 훨씬 더, 더 점점 가파르게 성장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보수적인 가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글로벌 일 위 ETF 사업자인 블랙락이 유월에 내놓은 자료인데요. 이 블랙락이 작년 말에 팔조 달러 정도인 글로벌 ETF 시장이 한 이천이십오 년에는 십오조 달러 정도로 성장할 거다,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럼 이렇게 빠르게 늘어서 시장이 더 이상 늘어날 데가 없는 거 아니냐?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시장을 늘어날 만한 영역이 남아 있습니다. 이것도 역시 블랙락 자료인데요. 어, 세계 주식시장에서 지금 이티에프가 차지하는 비중은 한 오 퍼센트, 그리고 전체 시장으로 넓히면 한 삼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주식뿐만 아니라 뭐 채권, 원자재 뭐 이런 등등 다양한 시장에서 아직 이티에프로 넘어올 수 있는 자금이 충분하다는 뜻이겠죠. 그리고 또 이티에프는 공모펀드처럼 주로 개인이 투자하는 게 아니라 뭐 기관 투자가들도 자산 배분할 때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, 또 공모펀드 안에서도 이티에프를 운용하는 방식도 늘고 있기 때문에 이 수요를 과거보다 늘릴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많다고 볼 수 있겠죠. 간접 투자뿐만 아니라 주식에 직접 투자하는 수요까지도 이티에프가 어느 정도 끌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다면 우리 이렇게 ETF 시장이 커지는데 어디에 투자해야 되냐가 고민이잖아요. 이 ETF 시장의 성장세에 올라타야 되는데 이 문제에서 사실 국내에서는 투자 아이디어를 살릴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. ETF 운용사가 다 비상장이기도 하고, 뭐 모회사가 물론 상장한 경우는 있긴 하지만 그 모회사를 통해 간접 투자하기도 애매할 만큼 그 모회사 실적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기도 하고요. 뭐 만약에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어, 금융권에 관심 있는 학생분들 계시다면 ETF 비즈니스 쪽으로 지원해보는 정도의 방법이 있겠네요. 뭐 커리어도 일종의 투자니까요. 요즘에 ETF 쪽에 사람도 부족하다고 하거든요. 근데 우리가 그래서 직접 투자를 하려면 미국으로 좀 눈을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글로벌 ETF 사업자 순위는 이 아이셰어즈 가지고 있는 블랙락, 그 다음에 뱅가드, 뭐 스파이더로 더 유명한 에스에스지에이, 그 다음에 인베스코, 뭐 찰스 슈왑 이런 순위인데요. 일단 뱅가드는 비상장이고 그 블랙락이 다른 사업자들과 비교해서 공고하게 일 위를 다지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최근 삼 개월 동안 새로 들어온 자금을 비교해도 이 블랙락이 좀 압도적으로 많은 자금이 들어왔다는 점을 보실 수 있고요. 이 위 하고 있는 뱅가드랑 비교해서 한 최근 삼 개월 동안 다섯 배 정도 많은 자금이 들어왔습니다. 그래서 블랙락의 매출에서 ETF 부문이 차지하는 비중은 삼십이 퍼센트 정도로 이 ETF 성장성이 매출에 또 유의미하게 연결되는 구조고, 매년 실적도 견조하게 쌓아가고 있죠. 또 금융주인 만큼 배당 좋아하는 분들한테도 좀 적합한 종목일 것 같습니다. 블랙락은 삼월, 유월, 구월, 십이월 이렇게 분기 배당하는 종목이고요. 다 합쳐서 한 배당 수익률은 연 이 퍼센트 정도로 이렇게 배당이 확 눈에 띄는 편은 아니지만 뭐 예금 이자보다 조금 높은 배당을 소소하게 쌓아가면서 뭐 글로벌 일 위 운용사의 성장성도 함께 누릴 수 있다라는 점이 좀 매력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
투자는 내 주머니에서 돈이 어디로 나가고 있는지 살피면서 하라, 뭐 이런 이야기 많이 들으셨죠. 오늘은 우리가 이티에프로 돈 버는 얘기는 그동안 많이 했으니까 이렇게 이티에프로 돈 벌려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그때 돈을 버는 기업들에 대한 고민을 좀 같이 해봤습니다. 영상 내용 유용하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실전 재테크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